읽겠습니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다윗에 대한 기도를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이 기도도 많이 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큰 믿음을 가졌나 하는 것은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혹시 교회 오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계실지 모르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도 다윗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덩치 큰 골리앗이 칼과 창을 가지고 나올 때 다윗은 돌멩이 몇 개와 물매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사람들도 다 놀래고 그 골리앗 장군도 놀랄 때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무기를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정말 보통 사람들은 가질 수 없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고 거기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일생을 보면은 여러 가지 굴곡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다윗의 일생 가운데서 보면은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 중심이었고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그 믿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다윗의 그 생애뿐만 아니라 다윗이 죽고 난 이후에도 성경에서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오죽했으면은요, 다윗의 후손들이 잘못을 했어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벌하고 끊어버려야 되겠지만 다윗 때문에 봐줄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사람에게나 하나님에게나 인정받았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특별히 이 다윗이요, 자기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을 찬송했던 시 시편에 보면 다윗의 믿음이 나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뭐라 그래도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산성입니다. 나의 요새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드십니다. 하나님만 필요합니다. 내가 밤이건 낮이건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그 믿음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다윗은 정말 믿음이 큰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믿음이 큰 사람은 그 삶에 있어서 만사가 형통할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다윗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아무 문제 없이 쭉 고속도로 달리듯이 쌩쌩 달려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도요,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고요, 때로는 힘들게 걸어 올라가야 될 때도 있습니다. 다만 믿음이 없는 사람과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의 차이점은, 믿음이 없는 사람은 포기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실패하지만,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결국 승리한다라는 것이 그 다른 점입니다. 다윗의 인생이요, 굴곡이 많았습니다. 골리앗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승장구할 때 자기의 장인인 임금 사울왕과의 갈등이 생깁니다. 물론 다윗이 잘못한 건 아닙니다. 사울왕이 백성들이 다윗을 칭찬하는 것을 보고 저놈이 내 자리를 뺏진 않을까라고 하는 어떤 감정적인 잘못된 판단을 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요, 다윗이 나중에 왕이 돼서도 잘못하는 경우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자기의 충신 우리아 장군의 아내에게 잘못된 관계를 맺은 거, 그거였고요. 또 나중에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시는 인구조사를 합니다. 인구조사는요, 우리가 사람이 몇 명이고 병사가 몇 명이고 자기의 힘을 확신하고 확인하는 그런 거였습니다. 이것 때문에요, 다윗은 아주 큰 질책을 받았고 이러한 잘못 때문에 하나님께 야단을 맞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정말 가슴 아픈 일이죠. 가만히 있으면 왕위를 물려받게 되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압살롬 아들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냥 아버지에게 와서, 아버지 힘드시잖아요. 제가 조금 왕이 돼서 아버님의 대를 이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얘기했어도 다윗이 물러났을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압살롬은 반란을 일으켜서 자기 아버지를 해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굴곡이 이만큼 힘들었던 다윗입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여기에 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상 사람 앞에 믿음으로 자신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처럼 기도했습니다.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요, 오늘 읽게 된 시편 142편의 기도는요, 어마어마한 의미를 가집니다. 왜냐? 한 사람 다윗이 임금 다윗으로 나아가게 되는 중요한 전환점, 터닝 포인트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되는 모든 과정에 있어서 다윗이 하나님에게 했던 이 기도가 출발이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모암의 성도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굴곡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살펴보시고요, 이겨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시편 142편의 제목이 있습니다. 성경 위에 보면은 조그맣게 소제목이 있는데요. 뭐라고 써 있냐면은 다윗이 굴에 있을 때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합니다. 이 마스길이라고 하는 말은 깨닫다, 생각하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사실 이 시편에서 마스길이라고 하는 용어를 썼을 때 이게 뭘 의미하는지 잘 모릅니다. 다만 어떤 깨달음이 있거나 어떤 뭔가를 알았을 때 그것을 남에게 알려주는 교훈적인 또는 어떤 생각에 대한 것들을 밝히는 그런 13개의 시편에서 이 마스길이라고 하는 용어를 씁니다. 아마 어떤 박자이든지 어떤 내용이든지 문학 용어 내지는 음악 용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마스길이 뭐 리듬이건 박자건 이거랑 상관없이 이 마스길은 곧 기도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문은 다윗이 직접 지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보면은요, 어디에서 이 기도 찬양을 지었다고요? 굴에 있을 때 지은 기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다윗이 굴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굴에 들어가는 그 이야기들이 여러 번 나옵니다. 나중에 뭐 사울왕이 쫓아올 때 뭐 이런저런 얘기 있는데 사실 학자들은 그때 이야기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자, 배경을 먼저 한번 살펴봅니다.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도 다윗을 피신시킵니다. 떠나가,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그래. 내가 더 이상 말릴 수가 없어. 그래서요, 다윗이 놉이라고 하는 지역에 아히멜렉에게로 피신을 합니다. 아히멜렉은 다윗이 왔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서 맞이했는데 보니까 이상한 겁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왜 네가 혼자 있느냐? 왜 함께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느냐? 자, 이렇게 다윗의 상황이 어땠냐면은 쫓겨갈 때 혈혈단신 혼자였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요, 다윗이 얼마나 비참했냐면은 3절에 보면은요, 아히멜렉에게 뭐라고 다윗이 얘기하냐면은 당신의 수중에 뭐가 있습니까? 혹시 떡 5덩이나 뭔가 먹을 만한 거 없습니까? 라고 아히멜렉에게 다윗이 얘기합니다. 뭐예요? 혼자 있을 뿐만 아니라 먹을 것도 없어서 떡 좀 달라고 구걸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생략했지만요, 다윗이 또 뭐라 얘기하냐면 내가 이 험한 길을 가야 되는데 짐승을 만나건 나쁜 사람을 만나건 싸울 무기조차도 없으니까 뭐 무기로 쓸 만한 거 없느냐? 별의별 거 다 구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상황은요, 쫓겨다니고 혼자이고 먹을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그러다가 이 아히멜렉에게 있다가도 안 돼가지고 또 도망을 칩니다. 어디로 도망을 가냐면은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갑니다. 가드는요, 블레셋의 여러 연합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도시국가들이 한 민족을 이뤄서 만들어진 나라가 블레셋인데, 자, 블레셋 하면 누구죠?
그 신하들이 얘기할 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라고 얘기할 때 만만을 죽였다 그랬는데 10,000명? 어디 10,000명을 죽였느냐? 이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죽인 겁니다. 자, 다윗은요, 갈 데가 없으니까 적국으로 도망간 겁니다. 이렇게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유대의 그 유명한 장군이 왔으니까 혹시 나를 받아주지 않을까. 그런데요, 딱 갔더니 그 사람들 하는 얘기가, 야, 다윗 아니야? 우리 원수 다윗 아니야? 다윗이요, 이 말을 듣고 무서워합니다. 자기를 또 죽일까 봐. 살려고 갔는데 가보니까 호랑이 입입니다. 호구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다윗이 무슨 짓 했는 줄 아십니까? 그의 인생의 가장 비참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 앞에서 행동을 바꿉니다. 어떻게? 미친 척합니다. 괜히 대문 앞에 가가지고 글씨 쓰는 것처럼 하면서 막 횡설수설합니다. 그리고 그거 갖고 안 되겠다 싶었는지 침을 질질 흘리면서 완전 미치광이 행세를 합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냐고요? 목동이었다가 골리앗을 무찌르고 이스라엘의 장군이 되고 왕의 사위가 되고 모든 사람이 칭찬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신앙이 흔들렸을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아무것도 없고 아무 사람도 없고 목숨을 구걸하기 위하여서 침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아기스가 뭐야? 쫓아내! 미친 사람을 왜 들였어? 쫓아냅니다. 쫓겨나가는 이 다윗의 심정은 살았다라고 하는 안도감일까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는 실망이었을까요? 자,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에게서도 쫓겨납니다. 그리고서는 어디로 가느냐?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합니다. 왜 굴로 도망했을까요? 아무도 자기를 도와줄 사람도 없고 이른바 사울왕에게는 현상 수배가 내려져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는 인가로도 갈 수 없어서 짐승이 기거하는, 속에 곰이나 그 뭔가가 있을지도 모르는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굴로 숨어들게 됩니다. 이 굴에 있을 때 시편 142편을 지은 겁니다. 죽음이 자신의 삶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아무도 없는 혼자입니다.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에게 희망이 있을까요? 희망 없습니다. 그는 떨어질 대로 떨어져 있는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밑바닥에 있는 겁니다. 자, 이 밑바닥에 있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이 기도한 겁니다.
기도한 겁니다. 자신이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환경과 사람들 사이에서 희망 없고 뭐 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도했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사실 다윗이 할 수 있는 거는 이거 말고는 없었잖아요. 그런데요, 할 게 이거 말고 없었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게 전부였고 이게 해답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너무나 또 비참합니다. 나오는 단어들을 보십시오. 내가 원통합니다. 왜 원통해요? 내가 무슨 반란을 일으키고, 내가 무슨 왕이 되고 싶고, 내가 무슨 뭘 하고 싶다고 내 장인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내 주변엔 아무도 없고, 내가 원통합니다. 원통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생긴 일 모든 것이 날아가 버리고 미친 척하고 하는 우한, 어려운 일들이 내 앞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 때문에 내가 영이 내 속에서 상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내 심정이, 내 마음이 썩어 문드러질 것 같습니다. 내 마음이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절망의 상황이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자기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다. 지금도 자기를 잡으려고 이리저리 쫓아다닙니다. 내 오른쪽을 보세요. 내 주변을 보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나를 돕는 사람, 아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가야 될 피난처도 없습니다. 오죽했으면 블레셋으로 갔겠습니까? 그런데 거기도 안 된답니다. 나는 이 굴밖에, 이 굴도 위험하잖아요. 나는 갈 데가 없습니다. 나를 돌보는 사람도 없습니다. 다윗의 심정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기도의 첫 시작은요, 형식이 아니고요, 기도의 중요한 내용은 이거 해주세요라고 하는 요구가 아닙니다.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대화. 지금 뭘 하고 있느냐? 하나님 앞에 자기 처지를 이야기하고 호소하는 겁니다. 제가요, 집에 딱 가면은 무슨 일이 있냐? 아들이 오고 딸이 오고 아내가 옵니다. 아들부터 시작합니다. 주로. 아빠 오늘 학교에서 누가 막 있었던 일을 막 얘기합니다. 그러면 딸은요, 별 얘기도 아닌데 오빠가 막 얘기하니까 자기도 질 수 없다고 막 얘기를 합니다. 둘이 얘기가 좀 과해지면은요, 오늘 엄마가 하면서 엄마한테 있었던 일도 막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얘기가 끝나고 그러면 또 우리 아내도 막 뭐 어떻고 세 사람이 막 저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다 하는 거예요. 제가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들어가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 짜증이 날까요? 기분이 좋을까요?
너무 기분이 좋은 겁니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왜? 가족끼리 관계가 살아있고 서로 이야기하고 나를 믿으니까 나를 사랑하니까 있었던 일 다 얘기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입장도 혹시 그렇지 않았을까요? 다윗 이 녀석이 이렇게 힘들고 저렇게 힘들고 막 그럴 때 나를 찾지 않다가 이제 드디어 하나님 앞에 얘기하고 하소연하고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들고요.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돈이 너무 없어요. 하나님, 몸이 너무 아파요. 어떻게 해주세요는 둘째 얘기입니다. 자기 이야기를 하나님 앞에 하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는 줄 아세요? 네가 부르짖을 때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듣겠고. 하나님께서는요, 요구를 들어주신다는 그런 표현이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 음성을 들어주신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고 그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뭐냐? 내 상황이 이렇습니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피난처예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내가 아무도 의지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시고 나의 분깃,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 부르짖음 들어주시고 나를 건져주세요. 신앙 고백이 다음에 나옵니다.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어요. 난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세요. 이제서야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하나님께 뭔가를 부탁, 요구, 간구합니다. 근데 우리는요, 너무 기도가 앞뒤 자르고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막 얘기하고 이거는 그냥 별로 없고, 하나님 이번에 이렇게 되게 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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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의 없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여러분, 전화할 때요, 아주 가까운 사이가 아니고 정말 탁 터는 사이 아니면은 그냥 전화하면서 예의를 갖춰서 전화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요, 가볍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저랑 오랫동안 함께했던 친구한테 전화를 하면서 아이고 잘 지냈니? 애들은 어떠니? 뭐는 어떠니? 안부 묻습니까? 전화 따서 난데 야 그거 어떻게 됐지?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요, 말 그대로 제대로 뭔가 돼 있을 때 얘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예를 갖춰서 얘기하잖아요. 제가 예를 들어서 최희성 집사한테 전화하면서 집사님 이런 거 하나만 더 만들어주세요라고 하는 것을 부탁을 드릴게요. 이거 최희성 집사님이 직접 만드신 거거든요. 그러면 전화를 딱 걸어서 집사님 그 강대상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최희성 집사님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안 좋으시겠어요? 솔직히 얘기하셔도 됩니다. 좋아요? 으아!
역시 최승 집사님의 인격은 다짜고짜 그러면 아니잖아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집사님, 저번에 만들어주신 그게 너무나 좋은데 제 친한 친구 목사님이 있는데 이걸 보더니 너무 갖고 싶은데 이거 하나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앞이 있어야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 너무 짧게 기도하는 것 같아요. 앞에 뚝 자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을 듣고 우리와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으실까요? 지혜롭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소연하는 거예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하소연을 하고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합니다. 다윗의 기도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자신의 상황과 한계를 명확하게 알고요, 간절함으로 하나님만이 해결책입니다라고 구합니다. 자, 그런데 이 프레임, 이 골격이 뭐랑 똑같냐면은요, 지난주에 설교했던 가나안 여인과 똑같습니다. 이 여인도요, 자기 딸이 귀신 들렸는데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민족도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그런데 그 예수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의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이 귀신도 쫓아냈다니까 예수밖에 해결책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에 매달리는 겁니다. 예수님이 들은 척을 안 해도 또 매달리고 개비에도 또 매달리고, 뿐만 아니라 당신밖에 없습니다. 너무 간절하니까 자기 스스로를 주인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개들도 먹잖아요. 내가 개 같은 그런 존재니까 부스러기라도 먹게 해주세요. 오히려 낮춰서 애절하게 간구하잖아요. 똑같은 상황입니다. 하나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원통함 풀어줄 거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너무나 쉬웠어요. 너무나 안이했어요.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 필요합니다. 다윗이요, 첫 구절에서 뭐라 얘기했냐면은 부르짖었다 그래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제가 이 표현을 아주 여러 번 지금 쓰고 있는데 너무나 안이하게 기도하고 있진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윗이 어쨌거나 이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는데 마무리가 저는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첫 번째가 오늘 본문인데요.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하면서 구체적인 내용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 건지소서라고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 주시옵소서. 마음이 너무 괴로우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지혜로운 얘기예요. 이 현상 하나하나를 가지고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이 모든 걸 한 번에 다 묶어서 다 해결해 주셔서 내 마음이 편안하게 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작년에 야베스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제가 이 신년 표어로 삼고 지경을 넓히소서 하고 두 번째가 근심이 없게 하소서라고 했는데 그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이 나에게 닥쳐진 이 모든 문제 근심 없게 하시고 마음속에 무거움 없게 하시고 내 영혼, 아까 상한 그 영혼, 갇혀서 움직일 수도 없고 죽어가는 이 영혼을 구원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정신적인 절망에 대한 회복을 간구하는 거죠. 여러분, 현실보다 더 무서운 게 현실 때문에 느끼는 공포입니다. 좀 더 쉽게 얘기를 하면 이렇습니다. 주사를 맞기 전이 아플까요? 맞을 때 아플까요? 맞고 나서 아플까요? 제일 안 아픈 거는 맞고 나서입니다. 그리고 조금 따끔할 때는 맞을 때입니다. 근데 제일 무섭고 제일 힘들 때는 맞기 전입니다. 현실보다는요, 그 현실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실제로 우리에게 더 큰 영향을 끼치는 거죠. 상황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믿음으로써 지나갈 수 있지만 그 상황 때문에 다윗은 스스로 지금 절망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거죠. 내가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떨쳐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이 회복되어서 내 영적인 내 마음이 먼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실 이게 간단한 기도인 것 같지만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는 내용 아닌가요? 여러분, 마음에 근심 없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그 내용이 얼마나 큰 내용인가요? 건강에 대한 근심, 물질에 대한 근심, 자녀에 대한 근심 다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어쨌거나 다윗이 그렇게 기도를 하고요. 또 뭐라고 하냐면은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뭐하게 해달라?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자, 진짜 이거 중요한 겁니다. 제가 기도함에 있어서요, 여러분에게 무수히 많이 요구했던 게 뭐냐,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권면했던 게 뭐냐, 기도의 목적을 명확히 하라입니다. 내가 잘 먹고 내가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그 목적을 하나님 앞에 두는 겁니다. 하나님, 내 영혼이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근심 없게 하여 주옵소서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지만, 내 영혼이 잘 되고 근심 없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자랑하게 하소서는 목적이 하나님입니다. 말장난이라고요? 아닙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다윗이 그렇게 했잖아요. 어떻게 하게 해달라고? 주의 이름을 감사할 수 있도록, 이 모든 상황이 다 변화돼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다른 성경 버전은 찬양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요, 목적을 하나님에게 두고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하고 하는 표현은 내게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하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지금 나는 혼자 있고 외롭고 아무것도 없지만 의인들, 다른 성경에는 돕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내 주변에 돕는 사람들이 가득하여 이 외로움에서, 이 위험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자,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 무슨 일이 생기는 줄 아십니까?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요 중간에 오늘 시편 142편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서 무슨 일들이 생기느냐? 사울왕도 다윗을 찾지 못하고 쫓아오지 못하는데 그의 형제와 그의 가족이 다윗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그에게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이전에 다윗은요, 그냥 혼자였습니다. 사울왕의 사위였습니다. 왕이 되려는 거 생각도 안 했고요. 세력을 모으지도 않았고요. 우두머리 리더가 되려고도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혼자 있었던 다윗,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도와주세요, 좋은 사람들로 함께하게 해주세요 했더니 사람들이 400명이 모여들고 우두머리 리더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다윗이 시작해서요, 블레셋의 성읍을 탈취해서 얻게 되고요. 거기서부터 시작하면서 다윗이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하고요. 거기서 시작하면서 더 인정받게 되면서 유다 지파의 왕으로 옹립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유다 지파의 왕이 된 다음에 나중에 다른 지파와의 여러 가지 사건과 그런 것들을 통하여 결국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굴에 들어가기 전까지 다윗은 힘들고 어렵고 최악 상황의 1인이었다면, 혼자였다면, 굴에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난 이후로는 사람들이 돕고 여러 명의 리더가 되고 문제가 해결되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다윗 왕이 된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시편 142편의 기도가 다윗 왕의 일생을 어떻게 바꿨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 왕과 같은 상황이 여러분에게 해당될지도 모릅니다. 죽음, 환경, 외로움, 절망, 한계, 공포, 포기, 눈물, 우울 등등등등등등 다윗이 느꼈을 만한 그 모든 감정과 그 상황, 여러분도 동일하게 경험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시고 간구하시고 기도의 목적을 명확하게 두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그 넘치는 은혜로서 여러분에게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먼저 여러분의 상황을 호소하십시오. 그리고서는 하나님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그 다음에 간구하십시오. 딸랑 요거 하나만 하지 마시고 이거와 같이 기도할 때 아마 다윗과 같은 은혜가 여러분에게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다음 주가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서 다윗처럼 이런 기도와 간구와 호소를 하신 적 있지 않습니까? 어려운 문제를 겪을 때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기도했던 적 있잖아요. 건강의 문제 있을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 기도한 적 있잖아요. 자녀의 문제 있어서 하나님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한 적 있잖아요. 근데 다윗은요, 그렇게 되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이유를 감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기도에 대한 응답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이 한 주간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또 아직 그런 감사의 응답이 없다라고 하면 하나님, 한 주 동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셔서 다윗처럼 다음 감사 줄 때 더 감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한 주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과 같이 기도하게 하시고, 다윗과 같이 은혜 있게 하시고, 다윗과 같이 모든 상황이 변화되게